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한미사이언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한미사이언스 오랜만에 급등세가 나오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한미사이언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제이엘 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한미사이언스가 이제 오랜만에 강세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좀 안타까운 거는 어, 칠월달, 작년 칠월달부터 빠지기 시작해서 이제 오르기 시작을 하는데 대략 육 개월 동안 움직임이 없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좀 아쉬운 거는 이 기간에 지수가 엄청 많이 올랐고 사실 바이오주도 엄청나게 많이 올랐는데 전혀 움직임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아쉬운 흐름이 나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흐름이 나오는 이유는 일단은 바이오주인데 이게 코스피에 있는 제약 바이오주들은 그런 경우가 많아요. 생각보다 이 코스닥에 있는 종목들보다 어, 탄력도 약하고 생각보다 덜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뭐 운이 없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어, 비선호 종목이 됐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다시 오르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은 사실 모멘텀이 없어진 게 아니에요. 음, 이때 당시에는 어, 한미약품보다 한미사이언스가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요 구간에서는 이제 한미약품이 오르고 한미사이언스는 빠졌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한미약품도 올라오고 어, 한미사이언스도 이제 올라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한미사이언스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같은 모멘텀이죠. 어, 사실 주가만 많이 빠졌지 이때 당시에 있었던 모멘텀은 그대로입니다. 메시 치료제와 관련된 이슈 있고요. 그리고 비만 치료제 이슈 있습니다. 비만 치료제 올해 나옵니다. 우리나라에 예, 삼중작용이에요. 그 어떤 지금 비만 치료제보다 아, 효과가 아, 좋다라고 알려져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기대감이 주가가 빠지는 동안에 없었느냐? 아니에요. 임상이 잘 돼서 어, 품목 허가를 신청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어, 그때보다 오히려 모멘텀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 한 단계 더 어, 나아간 그런 상황이거든요. 어, 그런데 주가만 못 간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시간 문제였지 어찌됐든 이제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메쉬 치료제와 관련된 임상 모멘텀도 있습니다. 머크사와 기술 이전을 한 바가 있죠. 그래서 이거와 관련해서 임상 결과가 어, 사실은 작년 십이월에 나왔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이제 뭐 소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이제 상반기 중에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 이제 요거와 관련된 모멘텀도 어, 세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 좀 기대를 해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어, 뭐 방금 전에는 이 코스피에 있는 제약바이오에 대해서 어, 좀 생각보다 좀 어렵고 좀 더딘 흐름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다라고는 말씀을 드렸지만, 한미사이언스는 그래도 얘가 한번 이슈를 받으면은 진짜 빨리 올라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아, 이때도 그랬고 요때도 그랬고요. 예, 그래서 뭐 과거에도 그랬어요. 과거에도 뭐 이때 코로나 때에도 엄청 빨리 올라가고, 옛날에 이때 이제 기술이 한창 많이 나올 때는 정말 화려했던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예, 그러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오르기만 시작하면은 정말 빨리 오를 수도 있다라는 것을 어, 상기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다만 지금 어, 안 좋은 거는 뭐냐면 오늘도 이제 윗꼬리가 길게 나오는데 어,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가 다시 안 좋아졌어요. 예, 그래서 어, 지금 제약바이오 쪽이 약간 비선호 섹터가 좀 된 것 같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코스닥이 많이 올랐을 때는 어, 좀 이슈가 있었지만 알테오젠 사건이라던가 에이비엘 바이오 사건 이런 게 좀 터지면서 어, 다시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어, 좀 안, 그 예전보다 좀 탄력이 좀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이 제약바이오가 또 이제 웃긴 거는 반도체 쪽이 강하거나 뭐 로봇 쪽이 강하거나 아니면 이차전지가 강하면은 얘네들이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게 되면은 반도체주 다시 날아가기 시작하고 우주항공주도 좋고, 오늘은 이차전지가 많이 올라가니까 또 이제 수급이 뺏기고, 또 뭐 반도체 소부장 올라가면 또 수급 뺏기고, 이제 이런 모습이 자꾸 진행이 되다 보니까 아, 올라갔다 빠지고 올라갔다 빠지고 막 그런 모습이 자주 나타나서 어, 좀 매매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새롭게 접근하실 분들은 뭐 별로 권하는 그런 어, 종목은 아니다. 생각보다 단타 치기도 힘들고 변동성도 크고 어, 예상한 대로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권하지는 않고, 그래도 우리가 어, 이 비만 치료제와 관련된 이슈 올해 나온다는데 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라던가 메쉬 치료제도 사실 어, 성공 확률이 좀 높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거를 믿고 좀 길게 가져가실 분들만 어, 좀 길게 보유를 하셔서 어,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전략이 어떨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 봅니다. 자, 한미사이언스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